오랜만에 산책을 나와서 우리 구름이도 엄청 좋아하네요. 어우, 시원해. 유빈아, 산책 오랜만에 나왔다, 그지? 어? 새 백로가 날아가고 있어. 백로, 백로. 오, 조심 조심. 오. 짠짠짠짠짠. 야! <laughs> 야, 너무 위험한데? 오, 진흙탕이에요, 진흙탕. 자, 난코스를 통과했고. 이야. 오이. 야, 구름이 저 보여줘봐, 구름이. 관심 없다.
봤어요, 그럼?
어. 안녕하세요. 여기 하나.
여기 둘.
자, 일단 먹어봐. 자, 발견했습니다, 산딸기를. 봐봐, 봤지?
음.
쓰지? 잘 먹네, 딸기를. 봐봐, 이제 아빠가 그걸로 피리 불어볼게, 피리. 민들레 줄기입니다. 이렇게 양옆을 잘라주고 조금 굵어야 돼요. 좀 공간이 많이 있는 굵은 줄기로. 아, 실패.
오.
오, 쌍피리입니다, 쌍피리. 와, 구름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. 구름이 너무 예쁘지, 유빈아.
오.
샤랄랄라 하다, 샤랄랄라. 샤랄랄랄랄라. 샤랄랄랄랄랄라. 샤랄랄랄랄라. 샤랄랄랄랄랄라.
샤랄랄랄랄라. 샤랄랄. <laughs> 저기 달 봐, 달. 우와, 달도 이쁜데?
오.
보여?
집으로 가는 길.
오, 구름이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야, 너, 야, 벼 이렇게 힘들게 심어놨는데 밟으면 어떡하니? 사고 쳤어. 구름이가 사고 쳤어요. 야, 이렇게 얘도 잘 커야지. 밟으면은 얘네도 힘을 못 써.
발자국 귀엽다.
그러게. <laughs> 야, 구름아, 이제 그만 나와.
<laughs>
해 나간다.